한 여성이 전화 금융사기범에게 속아 6천만 원의 사기를 당할 뻔했는데요. 이 여성이 탄 택시 기사가 침착하게 대응하면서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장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5일 경남 사천의 한 호텔 앞. 검은색 승용차에서 내린 여성이 급히 택시로 갈아탑니다. 여성의 목적지는 100km 정도 떨어진 경남 창녕군. 큰 가방을 들고 탄 여성이 계속 초조한 모습을 보이자 택시기사가 이유를 물었습니다.
금융대출 하는 이거는 이제 국가 정책자금 해가지고 이렇게 넘겨주는 이런 거라. 그러니까 거기서 전화가 왔고.
전화 금융 사기가 의심스러웠지만 여성은 한사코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의심스러운데 사모님은 1%의 의심도 없이 보이스피싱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창녕까지 가면서 뭐 수차례 통화가 오고 갔지.
택시기사는 목적지에 도착해 여성을 내려준 뒤에도 거리를 두고 조심스럽게 여성을 뒤쫓으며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님을 사천에서 모시고요. 창녕까지 왔어요. 저는 피싱으로 의심이 되는데.
지금 바로 경찰관 출동 조치를 할게요.
택시기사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이곳 현장에 도착해 전달책을 검거하는 데 걸린 시간은 2분입니다. 피해 여성은 은행에서 빌린 돈을 현금으로 갚으면 금리가 낮은 국가 정책자금을 대출해준다는 말에 속아 전달책에게 현금 6천만 원을 전달할 뻔했습니다.
택시에서 내린 승객을 택시기사님들이 유심히 보시고 주변에 내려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쇼핑백을 건네받는지 할 때는 보이스피싱이라고 예상을 하시고 즉각 112에.
경찰은 최근 전화금융사기 피해자는 물론 전달책들도 주로 택시를 이용하는 것으로 보고 승객들이 현금 입금과 관련된 통화를 하고 행선지의 구체적인 주소를 묻는 등 수상한 모습을 보이면 적극적으로 신고해달라고 택시기사들에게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
보이스피싱 송금 현장을 주민들이 알아채고 경찰에 신고해서 검거한 사건이 일주일 사이 2건이나 발생해 화제입니다. 사건 현장에 있었던 신고자 2명 모두 현금을 여러 번에 걸쳐 송금하는 것이 수상했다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이용주 기자입니다.
상가 안에 들어온 한 남성이 ATM기 앞을 물끄러미 쳐다봅니다. 그러더니 밖으로 나가 어딘가에 전화를 겁니다. 잠시 뒤 경찰이 도착하고 ATM기 앞에 서 있던 흰 모자를 쓴 남성을 연행합니다. 경찰에 붙잡힌 사람은 보이스피싱 전달책으로 우연히 근처를 지나가던 주민 박상우 씨가 신고했습니다. 박 씨는 비닐봉지에 담겨있던 1,000만 원 현금 다발을 쪼개서 송금하는 게 수상했다고 말했습니다.
의심이 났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봤고 이걸로 인해서 누가 또 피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 피해를 뭐 조금이라도 줄이거나 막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제 신고 하나가.
앞서 지난달 27일에도 울주군의 한 은행에서 보이스피싱 전달책 한 명이 붙잡혔습니다. 40대 아파트 환경미화원이 일을 마치고 은행을 찾았다가 112에 신고한 게 결정적인 도움이 됐는데 대포통장으로 전달한 피해 금액이 무려 3,500만 원에 달했습니다.
보이스피싱 신고 접수 시 관할을 불문하고 최인접 순찰차를 두세 대 이상 출동시켜 현장 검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보이스피싱 검거는 시간과의 싸움이라며 의심스러운 현장을 발견하면 지체 없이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